개기름, 아, 졸랐다. 에이씨, 에디네.
아스모데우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세르네. 아.
무맨.
혹시 에디한테는 장풍 아니겠습니까? 이것 때문에 에디를 안 한 거거든?
性格悪すぎんか、おい。
세카쿠 아루스기가 뭐지? 성격이 나쁘다고요? 대박. 졸라 따갑다. 어. 눈물이 난다. 아이고. 죽었다. 뿜스라.
Vamos acabar com isso agora.
킹셀로 병맵으로 와라. 내 승. <laughs> 들어와라. 와, 이게 들어와네. 카! 폭탄? 어, 뭐야. 다 맞노? 개쩌네. 가자, 가자. <laughs> 아니, 맞으면서 축 다 틀리노, 이거.
やめろ、やめろ。
야메로, 야메로, 쿠소. <laughs> 아, 쟤 화, 철권 튕겼다. 아, 와, 어떻게 맵도 똑같노. 개꿀이네.
Round three. Fight.
빠바! 뭐야, 이거?
K O.
<laughs> 얘 웃는 거 봐. 얘도 웃는다, 씨.
Fight.
아, 졸라 웃기네.
K O. Round two. Fight.
오! 아, 여기 또 깨지네. 오, 얘. <laughs> 저게 뭐야?
K O. Round three. Fight. K O.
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
K O. You win.
쯔루이 쯔루이 이런다고?
Get ready for the next
남자
<laughs> 코노야로.
Round one. Fight.
일본에서 제일 잘 참다고요? <laughs> 졸라 웃기네. 어우, 다 카운터야. 아,
K O. Round two. Fight.
아, 안 들어가노?
K O. Round three. Fight.
다섯 번째 계기일 줄 알았지.
Perfect. Round three. Fight.
슬슬 못 참는데. 어이구. 아, 십사.
K O. You win. Round one. Fight.
아이고. 그만해, 씨. 그럼 부순다. <laughs>
K O.
개그면 어떡해. 잘 참다며.
Round two. Fight.
<laughs> 내밀다 카운터 나네. 어. 와, 야, 죽어?
K O. Round one. Fight.
와, 존나 아깝다. 뭐야, 이거. <laughs> 이건 뭐야? 왜 막히 이기는 거야, 이거?
K O.
<laughs> 왜 막히 이기는 거냐?
Round two. Fight.
어! 아이고, 내 벽. 아, 이걸 안 때리네.
K O. Round three. Fight.
나이스. 가자, 벽으로 가자.
짤필? 오씨, 무슨 하단 피아노 이거. 오, 개망. 그렇지.
K O. Round four. Fight.
가자, 벽으로 가자. 어? 축이 틀리나 이거. 어, 대박. 야, 대박.
Final round. Fight.
어떻게든 벽으로만 가자. 아! <laughs> 카운터.
You win.
아, 졸라 웃기네.
今度はもう許さないよ。今日だけよ、今日だけ。
유루사나이.
悲しいっつって。今日だけ、今日だけ。
<laughs> 유루사나이래, 씨.
そんないつもいつも 許してもらうと思ったらね、ベンダちょっと甘いから。
You win.